자, 이번에는 파운더리 코브 주변을 둘러보세요. 음, 자연의 부름 이벤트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여행과 탐험을 통해 살랑살랑 나뭇잎 수영복을 획득하세요. 자, 요번 퀘스트 보상은 재활용 목재 식탁과 의자 레시피, 살랑살랑 나뭇잎 수영복, 그리고 채집한성찬 레시피, 주간자연 나들이 이 호를 준다고 합니다. 후미의 수수께끼라는 창이 떴는데요. 바람결에 실려온 속삭임에 이끌려 숨겨진 후미로 가자 그곳에는 특이한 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나뭇가지가 바람에 춤을 추듯 흔들렸습니다. 당신의 심이 찾는 비밀이 여기 숨겨져 있을까요? 자연의 수수께끼가 깊어지는 동안 바람은 별빛 아래서 기다리는 계시로 심을 안내하는 것 같습니다. 음, 후미의 수수께끼. 어, 또 한 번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야 하고요. 파운더리 코브로 이동. 그리고 집 부지에서 망원경 구입하기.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우리 집이 아파트여가지고 망원경을 구입한다 한들 뭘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창가 쪽에 배치를 해줘야 될지. 일단은 여기 파운더리 코브가 뭔지, 음, 바람이 파운더리 코브 쪽으로 불어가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열고 이동을 선택한 다음 파운더리 코브로 이동하기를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상태를 조금 좋게 만들어 놓고 파운더리 코브로 이동을 해볼게요. 지금 절수근린 정책에 따라서 또 수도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파운더리 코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동을 누르고 파운더리 코브로 이동. 여기 생겨 있네요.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뜰 오두막이라는 요 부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뭐야? 여기가 뭐죠? 이 마을은 윌로우 크릭 같긴 한데, 어, 일단은 여기에서 바위 발굴하기를 해야 돼요. 음, 파운더리 코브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멋진 바위를 찾아보세요. 결정이 있는 바위를 선택하고 발굴하기를 선택하세요. 바위를 찾아볼까나. 그럼 어, 이렇게 좀 요런 데 돌아다니다 보면은 왠지 이런 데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쪽에는 근데 심이 갈 수가 없으니까 약간 요쯤으로 오면 바위가 좀 반짝반짝 빛이 나지 않을까? 여기에 어, 요런 거 아니야? 요런 거? 어, 발굴을 시켜볼게요. 저쪽에서 막 달려오고 있네요. 바위를 발굴하려고 뛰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위를 발굴 중입니다. 평범한 돌멩이, 크리스탈과 금속을 보고 있어도 마늘이는 아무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보석공예를 싫어한대요. 예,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발굴은 해야 돼. 음, 바위 발굴하기가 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비한 나무 보기. 저 나무는 뭔가 다릅니다. 신비한 나무를 선택하고 보기를 선택하세요.
신비한 나무. 나무가 요건가? 어, 이건 사과나무인데? 신비한 나무를 여기서 어떻게 찾는담? 나무가 이렇게 많은데? 뭔가 조금 특이한 나무가 있을까? 신비한 나무. 이건가? 어, 요건가 봐. 이렇게 근처에 이렇게 있는데 어, 진짜 좀 신비하네요. 이런 식으로 나무에 징그럽게 뭐가 달려있어요. 막, 엥? 무슨 버섯이 이렇게 주렁주렁 자라있는 이런 건 뭐야? 조개 껍데기 같은 거? 아무튼 요런 나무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마누리는 여기 와서 신비한 나무를 바라보고 있는데 어, 나무가 조금 진짜 무섭네요. 어? 이 선택 목표로 또 하나가 떴는데 개 입양하기가 떴어요. 새로운 절친이 필요하신가요? 우리 고양이를 키우고 있긴 한데 강아지를 또 한 마리 입양을 해봐? 근데 우리 집이 너무 좁아가지고 일단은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좁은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은 망원경을 구입을 해볼게요. 아, 근데 집이 너무 좁아가지고 일단은 주머니 망원경 요거를 사볼 건데, 음, 식탁을 일단은 조금 요쪽으로 두고 망원경을 여기다가 한번 더 볼게요. 망원경을 사용하여 흔적을 찾으래요. 실내에 있을 땐 할 수 없대. 아, 우리 집 이사 가야 되나? 하, 가방에 넣자. 가방에 넣고, 아, 물 나오나? 목욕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꼬질꼬질해. 샤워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일단 망원경을 가방에 넣고 샤워를 하겠습니다. 일단 마누리가 나왔어요. 집 밖에. 그래서 이걸 어딘가에 놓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망원경을 뒀는데, 어, 흔적을 찾아보겠습니다. 무슨 흔적을 찾는 거야? 어쩌면 해답은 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별을 보는 건가? 자, 망원경을 한참을 바라봤더니 물론 나무는 그 자체로 신비롭지만 파운더리 코브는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땅의 울림이 숨겨진 위험을 경고하지만 속삭임은 당신이 바람소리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도록 격려합니다. 음, 진정한 바람의 여정 위에서 비밀이 풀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울림이 있는 깊은 목소리가 땅속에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걸음을 옮기세요. 어떤 비밀이 깊이 묻혀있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땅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세요. 자, 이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해제됐대요. 그래서 아이템들을 조금 획득을 해볼게요. 어, 재활용 목재 식탁 의자.
자, 현지에서 조달한 목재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이런 재활용 목재 식탁 의자가 일단 하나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백만족 포인트 요것도 받았고요. 음, 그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았습니다. 후미의 수수께끼를 달성을 했더니 그 강아지 입양하기는 사라져가지고, 어, 일단은 강아지 입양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이거 배변 상자 청소하고, 어이구 이거 뭐야 다? 오늘 아 수학제구나. 요거 청소기도 좀 돌리고요. 어휴, 쓰레기랑 우리 집 왜 이렇게 들어온 거야 도대체? 자, 다음 퀘스트인 자연의 편안함이 또 떴습니다. 속삭임이 당신을 에워싸며 자연의 품에 깃든 편안함과 평온함을 약속합니다. 바람은 당신을 이끌면서 주변 세계와 교감하며 창조하면서 발견할 수 있는 조화를 암시합니다. 자연의 요소들을 받아들이고 온화한 야성의 부름이 뜻밖의 평온함으로 인도하도록 맡겨보세요. 음, 집부지에서 아이고야 구매할 게 되게 많다. 온수욕조를 구입해야 되고 자연 야망 레벨 일을 완료해야 돼요. 그리고 재활용 목재 식탁 의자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차피 의자는 여기서 만들면 되고, 어, 집부지에 온수욕조. 아, 우리 집이 온수욕조 들어갈 데가 있어? 그럼 자연 야망 레벨은 어떻게 올리는 거지? 자연 카테고리 아래에서 야망을 선택한 다음 야망의 레벨 일 목표들을 완료하세요. 그럼 일단 요런 거를 좀 하면은 달성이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집이 너무 좁아서 <laughs> 씨앗 세 개 심고 식물에 열 번 물을 주거나 잡초 뽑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집이 지금 아니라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자, 퀘스트를 하려고 마늘이네 집을 이사를 시켜줬습니다. 젠뷰 아파트로 이사를 왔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이 층짜리 아파트인데 위에는 쓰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고양이랑 마늘이랑 둘이 살기 때문에 여기 일 층에다가만 이렇게 생활 공간을 꾸며줬고요. 어, 베란다에, 어, 목공 작업대랑 이제 뭐 저 퀘스트를 하기 위해 정원 화분을 일단 이렇게 놔둬줬는데요. 살면서 이제 퀘스트를 또 달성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집부지에 온수욕조 구입하기 요거는 이 층에다가 잠깐 해가지고 달성하고 욕조는 다시 팔까 합니다. 아, 또 살랑살랑 나뭇잎을 입고 들어가래요. 어, 살랑살랑 나뭇잎 수영복을 입으려면 어쨌든 요거를 달성을 해야 되니까 재활용 목재 식탁 의자 두 개를 일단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로 나와서 목재 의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목재 의자 두 개를 달성했더니 이제 선택 목표가 또 떴습니다. 텐트 구입하기. 어, 텐트. 우리 여기 베란다에다 텐트도 한번 설치를 해줘 볼까? 근데 선택 목표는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어, 일단은 저희가 집에다가 우리 부두리의 배변 상자를 안 놔둬줬네요. 그래서 지금 불편하다고 하니까 배변 상자를 하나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베란다에 둬야 되겠다. 우리 베란다를 참 여러모로 잘 쓰겠네요. 베란다가 있으니까 참 좋아. 주택을 지어주려고 그랬는데, 음, 아파트에 사는 게 더 좋아가지고 베란다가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부두리 용변 보면 될 것 같고, 음, 이참에 텐트도 하나 작은 거 구입을 해볼까? 요런 거 하나. 어휴, 크다. 일단 한 칸 줄여가지고 여기다 요렇게 놔둬줘 볼게요. 자, 텐트에서 잠을 또 <laughs> 잘해요. 그래가지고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챙겨 먹고, 음, 자연야망 레벨 요거를 또 달성을 해볼게요. 자, 이사온 새 집에서 추로스를 만들어가지고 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 우리 부두리는 여기서 인형 가지고 놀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뭘 이렇게 잡겠다고 이러고 서가지고, 이거는 쓴 것도 안 쓴 것도 아닌 요런 자세로. 귀여워. 어머 어머 귀여워. 자, 밥을 다 먹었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씨앗을 세 개를 요렇게 요렇게 세 개를 구입을 해보자. 심기. 국화 하나 심고, 마늘이가 마늘을 심습니다. 마늘도 심고, 그 다음에 베고니아 요것도 심어볼게요. 자, 두 번째 씨앗을 심었고요. 이제 세 번째 씨앗을 심어봅니다. 그리고 물도 줘야 되겠다. 물 주기. 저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식물에 열 번 물을 주거나 잡초 뽑기 요런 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기다리는 퀘스트들이 늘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 텐트에서 잠을 한번 자볼게요. <laughs> 요정팩 관련 영상들을 조금 보니까 야외에서 취침하기, 뭐 연못 같은 데서 목욕하기 막 이런 게 있는데 이 자연야망 레벨을 필요로 하더라고요. 뭐 야망이 낮으면 텐트에서 자는 것도 불편해하고 막 배긴다 그러고. 에미트 씨한테 전화가 왔네요. 어젯밤에 당신 꿈을 꿨어요. 죽음의 신이 당신을 미행하고 있었어요. 음, 난 괜찮은 것 같아. 아이고, 청구서 안 내가지고 전집에서 안 냈는데 이번 집까지 연결이 되는 건가 봐요. 전기회사가 전력을 끊었대요.
그러면은 청구서도 내야 되겠다. 그리고 텐트에서 잠자기는 달성을 했고요. 요거는 가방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받을 수가 혹시 있을까? 수영복? 어, 수영복 받을 수 있다. 나뭇잎 수영복을 입고 가까운 호수나 산호초에서 물놀이를 즐기세요. 자, 그래서 이제 수영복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어? 그럼 마늘이는 일단 화장실을 가. 그리고 저는 수영복을 설정해주고 오겠습니다. 살랑살랑 나뭇잎 수영복. 이렇게 초록색도 있고요. 갈색, 붉은색과 보라색, 검은색이 합쳐져 있는, 피부가 하얘서 그런지 이런 색깔도 예쁘네요. 자, 그러면 이걸로 갈아입고, 자, 우리 집 위에 이렇게 마련한 요, 여기를 들어가겠습니다. 조명 색깔을 지정해주면 되지. 이, 그래도 이 시티뷰에서 즐기는 온수욕조. 자, 보상이 또 하나 해제됐다고 하는데 이제 자연야망 레벨 일을 완료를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이 자연야망 레벨 일을 완료하려면 낚시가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시로 <laughs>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낚시를 하러 일단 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두리 데리고 가지 뭐. 샌미슈노에 있는 미슈노 메도우즈 공원으로 가볼게요. 여기 연못이 있으니까 낚시를 할 수 있겠지? 잠깐만, 그러면은 베란다 있는 집으로 괜히 이사 왔네. <laughs> 자, 일단은 여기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도심에서 즐기는 낚시. 여기서 다섯 마리를 잡고 갈 거니까 빠르게 돌려가지고 다섯 마리 잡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저는 이런 퀘스트 같은 게 있으면은 진짜 빨리빨리 해버리고 싶어가지고 잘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자, 그래서 아이고, 수영복도 안 갈아입고 왔네요. 자, 여기서 낚시를 해볼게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고생하는 캐릭터입니다. 퀘스트를 위해. 자, 빨리 해봐. 자, 욕구가 엉망진창이라 욕구들을 달래주느라고 여기서 밥도 해먹고 뭐 잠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침 해가 <laughs> 떴고요. 날이 갰습니다. 그래가지고 낚시를 다시 시작해볼게요. 화창해졌어요. 그래도 조금 안개가 낀 듯해 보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좋네요. 자, 일단 낚싯대를 던져놨습니다. 아, 여기서 물고기 다섯 마리를 또 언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다려보겠습니다. 초고속으로 돌려야 되겠어요.
예, 집에 갔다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아, 스노우볼 찾기. 그럼 여기서 스노우볼이나 찾고 집에 갔다 오자. 여기에 있는 빈 상자에서 조자키 커피 머신을 하나 발견했대요. 음, 좋은 거 발견했네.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토요일이 되었고요. 이렇게 욕구를 완전히 좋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욕구 관리하다가 시간이 다 갔네요. 가보자. 자, 밤에 술라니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술라니 밤바다에서 즐기는 낚시. 음, 너무 예쁘다. 여기서는 이 수영복을 입고 있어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 자, 이제 한 곳에서 낚시를 더 하면 되고요. 물고기는 샌미슈노에서 한 마리도 못 잡았기 때문에 다섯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자, 빨리 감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물고기 다섯 마리를 잡기를 완료를 했고요. 윌로우 크릭으로 가서 한 번 더 낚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군데 잘 돌아다닌다 아주. 자, 여기에 매그놀리아 블루썸 공원에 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어, 자연의 편안함 퀘스트를 또 완료를 했습니다. 야외는 마음을 달래는 편안함을 주고 심을 자연의 비밀에 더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연의 세계 속에 계속 몰입하여 자연의 요소와 교감하며 자연 속에서 제작하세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수영복까지는 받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손재주 이 권, 스파크는 자연의 입맞춤 요거를 받았고요. 채집한성찬, 오 초 규칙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채식주의자 추천 요리가 생기는 것 같아요. 채집한 성찬이라는 걸 받았어요. 그리고 즉석 재미 물약 받았고요. 주간자연 나들이 이 호, 어, 이번에는 그래나이트 폴스의 아름다움이네요. 요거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현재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다음 세트는 삼 일 열세 시간 후에 돌아와 확인하세요 라고 합니다. 이 시간을 잘 지킬 수는 없지만 아무튼 또 삼 일 열세 시간 후에 돌아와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